싼지님이 너무 정직하고 또 믿음이 가도록 이렇게 해주셔서 두 분 볼 필요도 없이 결정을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싼하 반갑습니다. 산지직송 중고차 싼지 인사드리겠습니다. 보통 명절이 지나고 한 11월 달 정도까지는 굉장히 호황입니다. 중고차를 사시려는 분과 또 파시려는 분도 또 굉장히 많은 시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번 주만 하더라도 저에게 문의 주신 분이 굉장히 많으시고 또 방문 주신 분도 많으신데요. 이곳 SKV1 같은 경우에는 차량 보유 대수가 한 10,000대에서 15,000대 정도가 여기 SKV1에 상품화된 차량들이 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여기 가까이는 또 바로 옆에 도이치모터스가 있고, 영상은 뭐 이런 뭐 수원이 중고차 보유 대수가 많다, 보실 게 많다, 이걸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한 이틀 정도 전에 아버님하고 아드님이 대구에서 KTX 타고 이곳 수원까지 오셨습니다. 오셔서 구매해 가신 차량이 제네시스 G80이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네시스 G80 프레스티지 등급의 그라파이트 그레이라고 G색깔 컬러인 차량을 구매해 가셨는데요. 거의 신차급의 차량을 원하셨고 또 이제 컬러도 딱 정해서 오셨어요. 금액대는 4천이 조금 넘어가더라도 거의 신차급에 가까운 차량을 원하셨습니다. 처음에는 프리미엄 럭셔리를 찾으셨는데, 네, 프레스티지 모델과 그리고 프리미엄 모델의 차이점, 시세도 오히려 프레스티지가 더 저렴한 그런 경우가 이번 경우였거든요. 그래서 더 저렴하고 주행거리도 짧고 사고나 렌트 이력, 영업 이력도 없는 차량이었습니다. 손님이 없어서 차를 못 팔지 차가 없어서 차를 못 파는 곳은 아니다라는 거 말씀 먼저 드릴게요. 그래서 영상 한번 쭉 보시면서 아, 이 정도구나, 그리고 아, 이렇게 좋은 차였구나, 그리고 사가신 차량은 어떤 차였는지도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영상을 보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듭니다. 그러면 한번 쭉 보시면서 궁금하신 사항이라든지 뭐 이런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전화 언제든지 환영하니까요. 연락 한번 주시고요. 내 차가 필요할 때 언제나 산지직송 중고차 싼지에게 연락 주시면 아마 좋은 차로 답을 드리는 기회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 G80 3.3 AWD 프레스티지 모델 보시겠습니다. 보시죠. 혹시 그 대구에서 오셨나요? 네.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 사무실인데 여긴데요. 네, 들어가셔서 한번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식사는 하셨어요? 총 라인업이 어떻게 되냐면 제일 기본 모델이 럭셔리, 그 다음 프리미엄 럭셔리, 프레스티지 이렇게 등급이 나뉘어집니다. 근데 여기 보시게 되면 프리미엄 럭셔리가 프레스티지보다 한 단계 낮은 차량이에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 차량은 주행거리가 좀 낮다는 이유만으로 이제 4,590만 원 나와 있는 상태이고, 얘는 4,480만 원 나와 있는 상태예요. 근데 저라면 아버님 이 차량 했을 것 같아요. 한번 네, 얘랑 얘랑 두 개 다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5, 6천 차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비교를 해보면 신차가 차이가 500이나 나는데 가격이 거의 얘가 더 싸요. 프레스티지인데도 불구하고. 그럼 저는 이거 무조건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보증기가 남아있고 26,000km밖에 타지 않은 차량이라서 저는 이 차량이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이고, 네, 좋은데요, 저는. 네.
누유나 이런 건 절대 있을 수 없고요. 보실 때 차 가장 중요한 부분, 여기 이제 볼트하고 물려서 이렇게 밑에 이런 부분 있잖아요.
예. 예.
이런데 이제 기름이 흐르거나 아니면 떡지는 상황이 있거나 그러면 표시가 바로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거 전혀 없고 상태 깨끗하고, 그리고 뭐 이런데 볼트 같은 데 있잖아요. 볼트 같은 거 풀었다거나 그러면 사고가 있었던 건데 그런 거 전혀 없는 그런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만 보셔서는 안 되고 속까지 보셔야 돼요.
예. 예.
깨끗하죠? 그냥 이렇게 되면 깔끔하죠.
예. 예. 아,
담배 냄새나 쩐내나 이런 거 나지 않고.
일단 외관상은 어찌됐든 외관 마음에 딱 드는데.
네. 시운전 한번 다녀오십시오. 잘 다녀오십시오. <laughs> 지금 보시고 계신 차량은 3.3 GDI AWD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네, 지금 시운전 끝나고 오시고 계시네요. 네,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시운전 하시고 하시기에는 뭐 충분하십니다. 책임보험을 가입을 해서 시운전 하는 거라서 안전하게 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깨끗하네요, 그죠? 이쪽은 휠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차를 보시는 분들도, 소비자분들도 그런데 저희 같은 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더 이제 휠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고객님께 다 보고 오셨네요. 네. 다 운전하고 오셨는데 어떠신지 여쭤보겠습니다. 어떠세요?
예, 차가 마음에 듭니다.
그러세요?
예.
일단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 다 책임지고 해드릴 겁니다.
예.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 다 나오고 있고요.
예.
혹시라도 문제가 되거나 하는 것들은 다 보증이 다 된다.
음.
그냥 새 차다 라고 생각하시고 구매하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하긴 내가 이 대구시까지 올라온 이유는 싼지를 믿고 올라왔잖아요.
네. 아, 고맙습니다.
<laughs> 그래, 너무 그게 믿음이 가도록 이게 올라와 있어가지고, 이거는 뭐 더 이상 신경 안 쓰고 가면 되겠다 싶어서 무작정 올라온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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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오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다 그 프로그램도 다 공개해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런 겁니다.
<laughs> 예, 예, 예.
<laughs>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차 한 번 더 밖에서 한번 보시고요.
예,
압축도도 잘 되는지 한번 해보십시오.
예.
이 압축도 한번 보시면 이제 덜 닫혔잖아요. 이렇게 덜 닫히면 자동으로 지가 닫아주는 거예요. 네, 이게 압축도예요. 이게 다 고급 차들 같은 경우는 수입 차량들은 거의 다 들어가는 옵션 중에 하나라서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지가 딱 이게 또 프레스티지만의 또 하나의 또 장점이죠. 제가 이거 다음으로 해드릴 거는 뭐냐면 탁송료 제가 대구까지 가는 거 한 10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그거 제가 무상으로 부담을 해드릴 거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엔진 오일 교환할 겁니다.
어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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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교환하는 거 다 영상으로 카톡으로 드릴 거고, 그 다음에는 어차피 다 보증이 남아있는 거기 때문에 나머지 현대에서 그냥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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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올라가실까요?
예.
네.
제네시스 G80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이 차량은 침수 이력이 없고요. 렌트나 용도 이력이 없습니다. 주행거리 법적 보증을 해드릴 거라서 조작이나 이런 거 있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다 계약서 날인을 했고요. 한 달 안에 이상이 있거나 뭐 좀 특이사항이 있다라고 하면 저희가 의무적으로 1개월 2,000km 보증을 하게 되어 있고, 역시 신차 보증도 가능하다라는 내용이 적혀져 있습니다.
있으면은, 네, 네, 네,
붓터치한 부분 있잖아요. 그냥 제가 해드릴게요. 그냥 도장을 아예 하면 해드릴게요.
아,
그럼 아예 그냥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아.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대구에서 멀리 아침부터 출발하셔서 지금 여기 수원까지 오셨습니다. 그래서 후회하시지 않으실 수 있도록 최대한 만족드릴 수 있는 차를 찾아드렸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또 고객님께서 감사하게도 계약까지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간단하게도 이제 산지직송 중고차를 위해서 느끼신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신다고 하시니까 마무리를 한번 듣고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를 구입하려고 이쪽 저쪽 여러 군데 그 사이트를 많이 찾아봤습니다. 또 직접 중고 차량 그 센터에도 방문도 있었고, 그 지방에서는 도저히 찾을 수가 없어가지고 유튜브 영상을 보다가 싼지 TV를 보고 싼지님이 너무 정직하고 또 믿음이 가도록 이렇게 해주셔서 한 걸음에 이렇게 어제 통화를 하고 오늘 바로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마침 오니까 기다렸다는 듯이 저한테 맞춤형으로 하나를 선정해 주셔가지고 두 분 볼 필요도 없이 결정을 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차 타시고 더 좋은 길로 인도해 드릴 거고요. 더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나머지 제가 내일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조심히 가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